오늘은 어, 저희 집에 황돌이를 촬영해 봅니다. 어, 귀가 약간 앞으로 숙여 있는 저런 개를 반벅구라고 얘기합니다. 예, 두상의 흐름도 아주 좋은 앞이마와 어, 콧등과의 각도가 어, 절묘한 두상의 표현을 갖고 있는 우리 황구 진돌이입니다. 모색도 아주 밝은 황색으로서 좋은 색상을 갖고 있는 개입니다. 정자용으로 쓸 수 있는 좋은 표현을 지닌 황돌이입니다. 토속적인 맛이 물씬 풍기나는 우리 황돌이죠. 윗뒤에는 호반견 인자가 들어있는 우리 진돗개입니다. 자, 또 오늘 또 좋아, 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